이제 연말정산을 하는 때가 왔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연말정산 정리하다가 저희가 이제 맞벌이 부부거든요. 그래서 연말정산은 둘 중에 관심 있는 게 저기 때문에 제가 요걸 담당을 하고 있고요. 남편 인증서랑 제 인증서를 가지고 홈택스에 들어가서 요리조리 넣어보면서 이제 비교도 해보고 이렇게 하거든요. 그래서 일단 작년에 요 연말정산을 조금 어떻게 하면 또 받을까 하고 조금이라도 요리조리 이렇게 한번 잘 해보려고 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는 좀 많이 받았어요. 저희가 이제 연말정산 받을 수 있는 게 좀 많이 없거든요. 내는 세금은 많은데 이제 되돌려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점점 없어지기 때문에 이제 최대한 할 수 있는 거는 해야지 그나마 토하지 않고 이제 받을 수가 있어요. 다 알고 있지만 그래도 이제 제가 정리하는 차원에서 저에 한해서 요거를 한번 정리를 해봤거든요. 보통 급여가 많은 사람이 세금을 산출하는 과세 표준이 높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낮춰줘야지 세금을 돌려받을 수가 있어요. 더. 그래서 첫 번째, 부양가족 인적공제를 하잖아요. 요게 또 굉장히 커요. 그래서 부모님이나 뭐 자녀나 우리는 이제 부모님이죠. 이제 인적공제를 받을 수 있다면 이게 굉장히 크다. 그래서 인적공제는 웬만하면은 총 급여액이 많은 쪽이 받으면은 좋아요. 제가 이제 테스트로 저희 엄마를 넣었다 뺐다 해봤더니 저희 엄마가 들어감으로써 40만 원이 넘게 돈이 들어오더라고요. 그 다음에 엄마를 빼면 40몇만 원이 빠지고 굉장히 크죠. 그래서 요거는 급여가 많은 쪽에 부모님 공제를 몰아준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연금저축 IRP. 요거는 진짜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. 젊은 사람이라면 이렇게 중도인출이 안 돼서 이게 조금 그런데 우리 같이 나이가 있는 사람이라면 이게 절세 효과나 과세 이연 효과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연금저축이나 IRP를 필히 해야죠. 거의 1순위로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되는데요. 거기에다가 요거를 이제 세액공제를 해주잖아요. 세액공제를 해주는데 이게 굉장히 높아요. 그래서 연금저축은 600만 원, 그 다음에 IRP는 이제 300만 원. 그러면 이제 900만 원 한도 내에서 요거를 가지고 세액공제를 해줘요. 그 다음에 지금 ISA라고 있는데 그 ISA가 3년 만기 된 시점이거든요, 요즘이. 그래서 ISA에 활용을 해서 3년 동안 만약에 3천만 원을 넣었다. 그러면은 요거를 연금저축으로 이전을 하면은 요 3천만 원의 10%, 300만 원. 최대 300만 원까지 또 요 한도 내에서 또 세액공제를 해주거든요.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합하면은 총 받을 수 있는 금액이, 금액은 아니죠. 1200만 원을 가지고 이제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있어요.
그래서 이게 굉장히 많이 해주고 가장 확실하다. 요거 안 하면은 세금을 좀 많이 토해내야 될 수도 있고, 요거를 꽉 채워서 하면은 세금을 돌려받을 수도 있고 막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. 일단은 요거는 연봉이 이제 기준이 5,500만 원이거든요. 그래서 5,500만 원 부부가 있을 때 둘 다 5,500만 원 뭐 이상이거나 이하면 상관이 없는데, 한 명은 5,500만 원 이하고 한 명은 이상이다 쳤을 때 이하인 사람이 먼저 넣어야 돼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제가 5,500만 원 이하다, 그리고 남편이 5,500만 원 이상이다 하면은 제 이름으로 연금저축이랑 IRP를 900만 원 꽉 채워서 넣는 거죠. 그 다음에 여유가 있으면 그 다음에 이제 남편 거에 넣으면 돼요. 그 이유는 5,500만 원 이하일 경우에는 납입액의 16.5%를 세액공제를 해주거든요. 그러면은 900만 원에 16.5%면은 148만 5천 원을 돌려준다는 얘기예요. 한마디로. 돈을 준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돈을 주는데 안 받을 필요가 없잖아요. 그쵸? 이걸 900만 원을 넣고 148만 5천 원을 받는다. 그 다음에 5,500만 원 이상일 경우에는 13.2%예요. 그래서 받는 금액이 118만 8천 원. 만약에 900만 원만 넣을 거면 남편 이름으로 넣느냐 아내 이름으로 넣느냐에 따라서 30만 원 차이가 나잖아요. 당연히 적은 사람 이름으로 넣어야 되겠죠. 그래서 첫 번째, 연봉 5,500만 원 이하인 사람한테 900만 원을 꽉 채우고 그 다음에 돈이 남는다면 5,500만 원 이상인 사람한테도 꽉 채운다. 꽉 채우면 좋은 거니까. 요게 가장 확실한 방법. 저 같은 경우도 요거 아니면은 돌려받을 세금이 없다고 보면 돼요. 그 다음에 신용카드인데요. 신용카드 공제 같은 경우는 총 급여의 25%를 일단 넘어야 돼요. 그래서 급여가 만약에 3,500만 원, 3천만 원이다. 그러면은 일단은 3천만 원에 25%면은 750만 원이거든요. 일단 이걸 넘어야지 그때부터 그 금액부터 이제 계산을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총급여의 25%를 넘기기가 누가 쉽겠어요? 급여가 많은 사람이 쉽겠어요? 적은 사람이 쉽겠어요? 당연히 적은 사람이 25% 넘기기가 쉽겠죠. 예를 들면 부인이 만약에, 보통 부인이 월급이 조금 더 적은 경우가 많으니까 부인이 총급여가 3천만 원이다 하면 이거의 25%는 750만 원이에요. 그러니까 카드를 750만 원 이후부터는 공제를 받을 수가 있는 거고. 근데 남편이 만약에 총급여가 9천만 원이라고 칠게요. 9천만 원이다. 그러면 9천만 원의 25%는 2,250만 원이잖아요. 그러니까 신용카드로 얼마큼 쓰는 게 더 쉽겠어요? 월급이 적은 사람 카드로 쓰는 게 좋다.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네 카드 내 카드 각자 쓰다 보면은 결국에는 이 사람도 공제 못 받고 저 사람도 공제 못 받고 이런 경우가 생기고, 아니면은 월급 조금인 사람이 조금 공제 받고 이제 이런 경우가 생기거든요. 그런 경우를 겪지 않기 위해서는 웬만하면 미리 가능하다면 월급이 적은 사람 신용카드로 쓴다. 이제 이게 방법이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 이 공제해주는 금액이 신용카드는 15%고 체크카드는 30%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전략이 필요해요. 많이 받을수록 좋은 거잖아요, 공제를. 그러니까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신용카드를 거의 안 쓰고 체크카드를 쓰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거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. 근데 신용카드랑 체크카드를 같이 쓰시는 분은 어떤 거를 쓰느냐에 따라서 요거 돈을 더 받을 수도 있고 덜 받을 수도 있고 해요. 그래서 요것도 미리 계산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요건 어떻게 계산하느냐. 만약에 총 급여가 3천만 원이라고 쳐볼게요. 3천만 원에 25%면 750만 원이잖아요. 여기 25%까지는 신용카드를 쓰고 25% 내로는 750만 원까지는 신용카드로 쓰고 그 이외에 쓰는 거는 무조건 체크카드로 쓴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러면 그게 가장 공제를 많이 받는 방법이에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작년에 한 10월 정도 됐을 때 제가 이제 채울 수 있는 한도는 소득공제 한도 다 채웠거든요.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남편의 체크카드로 뭐 사거나 할 일이 있을 때는 남편의 체크카드로 나머지는 다 썼어요. 그런 식으로 이제 월급 적은 사람 거로 일단 다 채울 때까지 쓰고 그 다음에 또 써야 될 때는 남편 카드로 쓴다. 이게 전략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의료비 공제. 의료비 공제는 총 급여액의 3%를 초과하는 금액에 한해서거든요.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급여가 높을수록 3%를 만들기가 쉽지가 않잖아요. 실예로 총 급여가 3천만 원인 사람은 3천만 원의 3%는 90만 원이고 총 급여가 9천만 원인 사람은 총 급여의 3%는 270만 원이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웬만큼 아프지 않고서는 270만 원을 예를 들어 채우기가 쉽지가 않아요. 병원비로. 병원에 270만 원을 쓰기가 쉽지가 않다. 그 다음에 실손보험을 쓴 거는 또 빼기 때문에 불가능하죠, 거의. 그 다음에 사실 90만 원도 쓰기가 쉽지 않아요. 왜냐면 실손보험 받아버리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쓸 수 있는 비용이 세액공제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적거든요. 그래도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 소득이 낮은 사람 카드로 병원비는 무조건 소득이 낮은 사람, 약국도 소득이 낮은 사람 카드로 쓴다. 이렇게 몰아서. 괜히 이 사람은 이 사람 거로 쓰고 저 사람 저 사람 거로 쓰면 나중에 둘 다 못 받아요. 둘 다 못 받기 때문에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총급여가 적은 사람 거로 무조건 몰아서 쓴다. 이렇게 요게 이제 전략이에요. 그래서 저도 이렇게 했고, 그 다음에 안경 구입. 안경 구입도 의료비 공제 들어가거든요. 1인당 1년에 50만 원까지 의료비 공제가 돼요. 근데 만약에 남편이 안경점에 가서 안경을 맞추고 또 특히 뭐 다초점 이런 거면 되게 비싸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거 했다고 칠게요. 근데 이제 자기 카드로 결제를 했어요. 아무 생각 없이. 그러면은 의료비 공제 50만 원은 빠지는 거거든요. 아깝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걸 다 생각해서 안경하러 갈 때도 월급 적은 사람의 신용카드로 긁는다. 요거는 중요하겠죠. 저 같은 경우도 안경을 이번에 샀는데 실수로 이제 엉뚱한 카드로 썼어요. 그래서 이번에 안경 찾으러 갈 때 제 카드를 가져가서 카드를 취소하고 기존에 긁은 거 취소하고 제 카드로 다시 긁을 거거든요. 이런 식으로 전략을 좀 짜셔야 돼요. 그 다음에 마지막은 고향사랑 기부금인데요. 이게 고향사랑 기부금인 이제 나중에 그 연말정산 받을 때 이거 안 해도 전액 받는 사람들은 이거 할 필요 없어요. 이거 전액 받는 사람들은 이거 하면 손해예요. 10만 원 날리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전액 못 받는 사람들은 요거를 하면 되게 좋아요. 고향사랑 기부금. 그래서 작년에 저희 남편도 10만 원 기부하고 저도 10만 원 기부했거든요. 이렇게 기부를 하면은 연말정산할 때 10만 원, 10만 원 다시 돌려줘요. 그러니까 그냥 본전이에요. 그러니까 10만 원, 10만 원을 기부하면 그 다음에 10만 원, 10만 원이 연말정산할 때 돌려준다. 근데 어떤 혜택이 있느냐? 고향사랑 기부금을 이제 납부할 때는요, 3만 원짜리 농수산물 요거를 살 수가 있거든요. 공짜로 사는 거예요. 3만 원짜리를. 10만 원 내면은 3만 원짜리를 공짜로 살 수 있다. 그래서 작년에 저는 사과를 샀고요. 남편은 철원인가 거기에 이제 기부해서 쌀을 샀어요. 그래서 사과랑 쌀을 이제 3만 원, 3만 원을 공짜로 이제 이걸 샀거든요. 그래서 총 6만 원을 공짜로 사고 그 다음에 이제 연말정산할 때 요거 20만 원을 다시 돌려받는 거예요. 6만 원 이익이죠. 그러니까 우리 같은 사람은 요거를 안 할 이유가 없죠. 근데 실수로 자기는 이거 안 해도 다 세금을 돌려받는데 이거 하면은 20만 원은 날아가는 거예요. 이거 잘 생각해서 이것도 써먹으시면 좋죠. 우리가 연말정산할 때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이제 할 수 있는 것들이 없어서 그냥 다 토해내기만 해야 돼요. 근데 토해내는 금액이 너무 크다 보니까 너무 아깝거든요. 근데 그거를 뭐 단돈 몇십만 원이라도 돌려받을 수 있다면 그 얼마나 좋아요. 그쵸? 그래서 제가 이제 할 수 있는 일은 연금저축이랑 IRP를 활용하는 거, 꽉 채워서 활용하는 거. 그 다음에 ISA 3년마다 한 번씩 추가로 300만 원, 이것도 마찬가지로 공제받을 수 있는 거 활용하는 거. 요게 이제 가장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베스트. 요거 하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신용카드는 뭐 이 사람 저 사람 요즘에 또 불황이잖아요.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지갑을 닫는데 이렇게 닫아버리면은 둘 다 공제를 못 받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요것도 전략적으로 월급 적은 사람, 그러니까 우리 부부로 치면 제 카드로 요거를 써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이게 남편이 말을 안 들어요. 남편이 말을 안 듣는데 어쨌든 간에 계속 주지를 시켜서 제 카드를 주고 제 카드로 쓸 수 있게끔 요거를. 그 다음에 의료비 공제도 소득이 낮은 사람 이제 제 카드를 쓰는 거죠. 그 다음에 이게 나이가 들수록 시력도 안 좋아지니까 안경 바꿀 때 요거 꼭 의료비 공제 받을 사람 거로 한다. 그 다음에 고향사랑 기부금 한다. 이거 하면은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받을 수 있고요. 특히 연금저축 이거는 이거 148만 5천 원 최대 요거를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 요게 갈리기 때문에 요거는 꼭 해야 되겠죠. 여태까지 이제 설명한 내용은 우리 집에 한한 거고 디테일하게 들어가진 않았어요. 그래서 뭐 한도 금액 이런 것도 정해져 있고 집집마다 상황이나 사정이 다르기 때문에 결론은 다르게 날 수 있어요. 근데 공부를 조금 자기 집에 맞게 해서 하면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.